근데 저는 2년형을 이래 받았다고 하시는데 드러나게는 뭐 이분이 잘못했다 이래 해도 저는 이분 자체의 잘못으로 아닌 그렇게는 안 나오는데. 그러니까 징역형 그거 받은 부분에 있어서 100% 이분 잘못이냐, 저는 그렇게 안 나와요. 자기가 순전히 잘못해가지고 이거보다는요 다른 분 잘못으로 그냥 내가 떠안고 간다는 일은 그게 저는 더 앞서요. 지금 뭐 2년 구형 이렇게 받았다 이래 해도 제가 앞에도 얘기했듯이 저는 아니요, 이분 뭐 온전한 이분 잘못으로 아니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분 뭘 그렇게 뭐 때문에 들어가신 건데요? 근데 왜 하필 지금? 그러니까 그 앞에 잘못한 부분이 연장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때까지는 그냥 다 넘어가 놓고 왜 하필이면 지금 구속이 되지? 이분 그딱 있잖아요. 구속 이거 피해갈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형이 떨어졌어도 있잖아요. 이분 사주에 이래 보면은요, 우리가 그 감옥으로 이렇게 비유하면은 저는 그거는 안 보여요. 지금 형이 확정이 났잖아요.
어,
근데 이분 사주에 이렇게 보면은 저는 감옥 그건 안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분은 잘못을 해도 그냥 그냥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앞에 잘못한 이런 부분이 왜 지금에 와서 왜 하필이면 저는 여기에 진짜 물음표 하나 딱 찍어주고 싶어요.
어.